안녕하세요. 오늘은 링피트를 할 예정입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hi요! 안녕, 안녕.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쁘띠허브! 안녕, 나야. <laughs> 오! 안녕. 여기서 날 꺼내다오. 오! 진동이 와. 너무 오랜만이라서. 이대로 내버려두면 세상이 큰일이 닥칠 거다. 오. 링콘 당기기. 왜? 끊었어요! 칭찬해주세요. 벌러덩? <laughs> 칭찬해주세요. 오! 안녕!
지옥의 문을 연 것을 축하한다 새싹공주.
안녕! 안녕, 용가리! 순진한 녀석, 감쪽같이 속아 넘어갔구나. 아, 날 속인 거야? 그나저나, 두고 보자, 링. 이 몸을 저딴 곳에 가둬두다니. 내 힘은 머지않아 완성된다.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으리라. 안녕! 잘가! <laughs>
멈춰, 드래곤!
어?
나는 링이야.
안녕! <laughs> 안녕만 몇 번 하는 거야?
저 녀석이 내뿜는 어둠의 오라는 다양한 것들을 혼란에 빠뜨리지.
<laughs>
저대로 내버려두면 이 세상은 어둠의 오라로 뒤덮여서 엄청난 일이.
<gasps> 그래?
하지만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응? 넌 이곳의 인간이 아니구나.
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그래도 만남과 트레이닝은 장소를 가리지 않는 법.
아, 그래? 수고해. <laughs> 하고 링 버리고 가면 되나요? <laughs>
오른손으로 나를 잡아보지 않을래?
아? 나 심박 왜 이래? <laughs> 됐니?
아!
오! 오!
어? 내 머리는 괜찮은데? <laughs> 얘 머리는 이상해. 내 머리 괜찮은데?
이제 우리는 일심동체야. 자, 드래곤을 쫓아가자.
싫어.
어? 당연히 같이 가줄 거지?
왜죠? <laughs> 왜죠? <laughs> 내가 왜 가져야 되는 거죠? <laughs> 드래곤은 저쪽에 있어. 어! 제 허브가 타는 건가요? <laughs>
자, 가자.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이 앞에 문이 있으니까 우선 거기까지 가보자.
<laughs> 야, 살짝만 걸어도 엄청 빠른데? <laughs> 뭐지?
문이 보이기 시작한다.
오케이. 아쉬운데? 아쉬운데?
발밑을 조심해. 날 아래로 내려서 조여봐.
호이, 호이, 호이.
우!
호이, 호이, 호이. 야! 야! 아닌 것 같아! 힘들어! <laughs> 야! 힘들어! 예! 혼나! 아, 저 못 먹었다! 아, 빅토리!
개운하지? 빅토리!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역시 배우기보다 달려라. 이 기세를 몰아 앞으로 나아가자. 드래고에게 가는 길이 그리 호락호락할 리가 없어.
좋아.
정신 바짝 차리고 출발하자! 출발! <laughs> 갑시다.
예상대로 나타났어.
<laughs> 아, 안녕. 얘는 아무것도 아니지.
드래고가 만들어낸 몬스터는 피트 배틀이 아니면 피트 배틀이라면 나에게 맡겨줘.
응. 그래, 너 혼자 다 해. 피트 스킬을 사용해서 적을 쓰러뜨리자. 피트 스킬 다양한 운동. 피트 스킬을 선택해 링폰을 조이자.
스킬을 선택해줘.
스쿼트? 오케이.
스쿼트!
아, 너무 오랜만인데? 응. 적당하게 운동할수록 위력이 상승한다. 아, 정확하게. 뭔 적당하게야. 내가 적당하게 <laughs> 하고 싶은 거 봐. <laughs> 정확하게를 적당하게라고 읽었어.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아니, 뒤로 넘어가.
잘했어.
뱃살 아니야! <laughs>
야.
으이! 야!
자, 스킬을 선택해.
<laughs> 너무 힘들어요. 나 진짜 장난이 아니고 너무 힘들어요. 얘는 아무것도 아니지.
드래고가 만들어낸 몬스터. 좋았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몸을 움직이니까 좋지?
그 녀석은 저희들 중에 최약체였습니다.
아, 그래. 너무 힘들어.
오. 자, 스킬을 선택해.
끔찍해. 아, 이거 할까? 앉아서 할까? 앉을 수 있나? 앉을 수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되겠다. 잠깐만요. 아, 됐나? <laughs> 아, 앉을 수 있다! <laughs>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다리와 허리 강화에도 효과적인 운동이야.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어, 캐릭터 괜찮나요?
좋아.
<laughs> 야, 몸 땡기는 거라고요! 나 다리 땡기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저 제대로 하고 있어요. <laughs> 발이 고정이야!
오케이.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카드.
아니야, 나 못하겠어. <laughs> 다리가 <laughs> 후덜거려요. 아, 됐다!
스킬을 선택해줘.
됐다! <laughs> 야! 어!
야호!
아, 다 왔다! 아! 아!
잘했어. 엉덩이를 낮추고
봤냐, 봤냐?
길게 스트레칭.
야! 빅토리!
빅토리!
옆에서 보면 배 안 나왔어. 이게 여기가 훅 들어가서 그래 보이는 거지. 맞아, 골반이 너무 커. 응. 아, 링피트용 큰 그림이라고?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아, 그런 거야?
여기가 드래곤 스타디움인가? 어둠의 오라는 단련하고 단련할수록 강해져. 지금 분명 과도한 트레이닝 중일 거야. 그러니 얼른 드래곤을 막아야 해.
보스전 클리어하고 나서 좌측 하단 시간이 10시 이하이면 10,000원.
어? 아, 진짜? 아, 10분 안에 깨면! 아, 10분 안에 깨면! 오케이. 알겠어. 한번 해볼게요. 아, 그러네. 이쪽에 지금 <laughs> 6분이나 됐네. 아이, 못하겠다. 요것만 측정해줘. 모를까? 그건 어려울 듯. 그건 어려울 듯.
그렇다면 15분 콜.
아, 15분? 오케이, 콜 해볼게요. 간다! 10,000원을 벌기 위해 출발! <laughs>
야호! 드래곤 녀석, 어느 틈에 이런 긴 계단을.
아, 허벅지 터질 것 같아! 트레이닝 계속된다. 분명 네가 한 말이었지, 링. 그런데 너 때문에 갇혀 몸이 완전히 묻어졌어. 뭐냐? 그 녀석이 네 다음 파트너냐?
내 파트너는 너랑 관계없잖아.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봐.
와우! 대단해! 와, 박수! 묘기 잘 봤어요. <laughs> 아니, 트레이닝을 방해하는 녀석 누가 됐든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좋아, 좋아.
아, 진짜 허벅지.
엄청난데? 최고였어.
쁘하 안녕하세요 쁘허님.
길을 선택해줘.
안녕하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아, 랜덤으로 돌릴게요. 선택하기.
랜덤. 앉아서 무릎 당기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고야. 좋았어. 대단해. 잘했어. 잘했어.
10,000원 모드래.
훌륭해.
아, 15분이거든요.
의자 자세.
아, 뭐야.
완벽해. 복근 가드.
허벅지 진심 터질 것 같아.
예, 오케이.
허벅지 터질 것 같아, 진심으로.
좋았어.
야!
앞으로 세 번.
하나,
좋아.
둘,
잘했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좋아.
10,000원 벌 수 있어.
오케이. 움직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가자.
야!
오케이. 이대로 계속 해볼까? 오케이. 몸을 많이 움직였어. 나이스.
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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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원. 빨리 10,000원 주세요. 10,000원 주세요.
운동은 좋은 겁니다. 돈도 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하늘을 향해 방출.
야!
빅토리!
아니야, 나 더 못해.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진짜 힘들어요. 진짜. 여러분, 다리가 장난이 아니고 다리가 부들부들부들부들 부들부들부들부들 떨린다니까요. 흑, 아직 힘이 돌아오진 않았나 보군. 이제부터 너도 내 적이다. 그 녀석과 얽힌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드래곤은 이웃나라 도망친 모양이니 우리도 서둘러 쫓아가자. 됐어! 필요 없어! 난 너무 힘들어! 난 그만하겠어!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안녕! 빠이요! 아휴.